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그 고퀄 탈출맵인 불의 사원에 있을 법한 루비 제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불의 사원 탈출맵을 보면 거기서 사람을 루를 불로 태워서 루비를 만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도 그, 거기에 있을 법한 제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어김없이 네, 제가 만드는 곳으로 왔습니다. 이 머리, 이거는 다 머리, 캐릭터 머리인데요. 이 캐릭터 머리들은 다 제가 링크를 걸어놓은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시간이 없어서 단수할 건데요. 일단은 불의 사원이 약간 이렇게 피라, 약간 피라미드, 고대 피라미드 같은 형식으로 생겼으니까 저도 그거에 맞춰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계단으로 이렇게 하고 안에 일단 공급기라는 이름을 좀 바꾸도록 할게요. 불의 제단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command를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두고 사람을 마크에서 사람을 직접 넣는 건 어려우니까 사람 머리를 넣으면 한번 나온 걸로 해보겠습니다. 사람 머리에 뭐 얻는 정도라고 그런 거 다 떠나서 그냥 사람 머리를 넣으면 얻는 걸로 해보, 해볼게요. 자, 여기서 command가 필요합니다. 일단 execute가 필요하고 as 가장 가까운 사람이 만약에 여기서부터는 잠시만요. 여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두 똑같고요. 블럭이 이게 모두 똑같다면 여기와 똑같으면 작동시키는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command에 넣을게요.
이 좌표는 똑같이 따라하시지 마시고 그곳에 해당 좌표를 이렇게 탭키로 눌러서 자동 채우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루비 블록, 루비 머리를 넣을게요. 이게 그 루비죠? 이거를 클론으로 해야 돼요. 클론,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커스텀 조합대하고 비슷한 방식입니다. 커스텀 조합대 강좌도 나중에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일 점 십삼 이후에 많이 바뀌어서요. 그리고 이걸 반복형으로 만든 후에 redstone을 블록을 해줍니다. 아, 여기 해주면 안 되겠네요. 그럼 저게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아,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도 좀 해주겠습니다. 이게 루비 가방, 루비 자루인데요. 그리고 여기에는 불어 붙이고 다른 곳에다가 꾸밀게요. 네. 이제 완성이 되었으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머리를 넣으면 네, 블록이 성공적으로 한 개 복제되었다고 나오면서 루비로 바뀌게 됩니다.
네, 이렇듯 이번에는 루비를, 사람을 이용해서 루비를 만드는 불의 사원 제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뭐 실제로 이게 그 탈출맵에 존재하는 제단은 아닌데요. 그래서 한번 제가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머리들은 제가 그걸 찾는 사이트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올려놓을 거고요. 네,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커스텀 조합대를 응용한 방법입니다. 네, 루비로 변하죠. 네, 이상으로 만들기를 마치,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만약에 command를 가 잘 안되거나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그 방금 전에 나왔던 이런 성공적으로 블록 한 개를 복제했다는 메시지를 보기 싫으시면 게임 룰에서 command block output을 false, 그러니까 거짓으로 바꿔주세요. 이러면은 이제 하더라도 이렇게 메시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